안녕하세요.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복만당이에요. 복만당, 복만당 영금아씨 김윤희라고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양력 시월 달에는 과연 어떠한 운기들이 있을까요? 하고 이제 제가 준비한 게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먼저 앞서서 말씀드리겠지만 예전에 영상하고는 약간 제가 조금 분위기라든지 느낌이라든지 느끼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좀 달라졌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 댓글 그딴 식으로들 쓰지 마. 댓글 악성 댓글 있으면 진짜 전화해. 알겠지요? 이번 시간에는 호랑이 띠신 분들 과연 어떠한 운기를 가지고 있을까요? 앞으로 어떤 일들이 펼쳐질까요? 특히 양력 시월 달에 한 달에 어떤 운기들이 있을까요? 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사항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고 조언 삼아서 움직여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아유. 호랑이 띠들아, 양력 시월 달만큼은 기다렸던 금전이라든지 목돈이라든지 금전에 대해서는 좋아, 좋은데 뭐가 문제가 되느냐. 운전을 하든 내가 뭐, 뭐 걸어가든 뛰어가든 어? 사고수가 자꾸 보인단 말이야. 호랑이띠들은. 금전 쪽으로는 지금 당장 녹록지가 않아. 힘들어. 빡빡해. 빡빡하게 겨우겨우 껴맞춰서 가는 사람들이 있고, 잃어버린 금전이 있는 사람들도 참 많아. 호랑이띠이신 분들이. 그런데 하반기에 특히 양력 구월달, 시월달, 특히 시월달에 들어오는 금전은 좀 잘 안아드려라. 그리고 돈 씀씀이가 너무 해프다 호랑이띠들아. 씀씀이를 좀 아끼셔서 잘 안아드리셔서 간다면 양력 시월달부터는 운기가 올라가요. 서서히 올라가는 건 있어. 있는데 사람이 그렇잖아. 금전이 들어오면 뭐 할 거야? 쓸 때나 나갈 때를 좀 잘해야지. 그렇죠? 그래서 금전 쪽으로는 참 괜찮아. 하늘에서 이제 문이 열려. 열릴 때가 됐지. 계속 계속 기다렸는데 그럼. 그런데 걱정거리 한 가지는 신령님들이 바라보셨을 때 단 한 가지는 뭐냐면 사고수가 좀 들어온다. 내가 길을 가더라도 재수없게 걸리는 사고수 있죠? 운전을 하다가도 재수없게 걸리는 사고수, 그런 사고수들이 있으니 그것만큼들은 조금은 조심을 했으면 좋겠고요. 왜냐면 병원에서 치료를 받거나 치유를 받는 게 좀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 점들은 좀, 좀 생각을 해서, 운전하는 사람 계속 안 좋지? 운전하는 사람들은 좀 조, 조심해서 잘 운전을 했으면 좋겠고, 길을 걸어갈 때라도 집 앞에라도 어? 좀 조심해서 내가 뭐 치료를 받거나 치유를 받거나 뭐 이런 게 자꾸 병원에서 그냥 별거 아닌 건데도 불구하고 이런 게 괜히 좀 찝찝하잖아요. 그리고 몸도 아프고, 그러니까 이런 점은 좀 조심을 해줬으면 좋겠고, 호랑이 띠신 분들은 희한스럽게 뭐 인간관계 조심해라, 아니면 뭐 뭔가를 조심해라, 아니면 뭐가 좀 좋다, 덕이 좀 덕망이 좀 높아진다 이런 것보다도 금전의 한이 너무 져. 금전의 한이. 금전의 한이 너무 지기 때문에 옛날 과거들은 다 잊어버리고, 그리고 호랑이띠들이 사실 발톱을 숨기고 있는 호랑이띠들이 굉장히 많아. 그러다 보니까 발톱은 내놓으세요. 내놓으시면 내놓으실수록 금전의 운기는 높아진다. 매매 운기도 좋아진다. 할 말은 좀 하고 살자. 호랑이띠들아, 이 답답이들아. 할 말 못했기 때문에 그전에는 금전이 돌고 돌았다 멈췄을 때 본인들이 아쉬운 소리를 했을 때 누가 도와줬냐고. 누가 도와줬어? 도와준 사람 아무도 없었어. 본인들이 손들이 커서 아무리 베풀었다고 해도 도와준 사람들이 아무도 없었단 말이지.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겨우겨우 어렵게 들어오는 양력 시월 달에 들어오는 목돈이 되고, 그리고 또다시 시월 달에 들어오는 금전은 정말 이 금전을 잘 머리를 굴려서 잘 부풀리기를 잘 해야 내가 덕망이 높아지고, 덕망뿐만 아니라 그 돈을 불릴 수가 있는데 그 전처럼 계속 베풀기만 하고 손은 더럽게 커가지고 손 큰 만큼만 계속하면 안 좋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점은 좀 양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돈은 들어와. 쓸 때 잘 써야 돼 진짜로. 안 그러면 또 멈춰. 겨우 주시는 거란 말이지. 대신에 사고수는 좀 조심합시다. 그리고 내가 핸드폰을 든 이유는 여기에서 보면 음, 여기에서 이제 댓글 점사를 오반기로 한 분만 추첨을 해서 제가 봐드리기로 했잖아요. 지금 보고 있어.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할 수도 있어. 핸드폰 보고 얘기하는 거 다 뭐 똑같지 뭐 이렇게 하는데, 내 거 내 영상 보면서 여기 남겨진 댓글들 중에 내가 확 눈에 들어오는 거 볼 거예요. 보고 추첨 통해서 말씀드릴게요. 아, 보자 보자. 아, 어딨냐. 확 들어오는 거. 소미니빠. 소미니빠님 축하드려요. 소미니빠 나라 정씨 팔십육 년 시월 일일 병인생이고 시월달생 사업 번창, 사업이 늘어날 수 있을지. 아, 거래처가 이렇게 정확하게 사연 읽어주는 건 처음이요. 그냥 대충 보고 그냥 대충 이렇게 얘기해주는데. 소미니빠 보자. 소미니빠야. 양력 구월 달에도 시작인데 너의 운기가. 그런데 너가 아까 이게 진짜 희한스럽네.
공수랑 좀 신령님 말씀을 공수라고 해. 신령님 공수랑 겹치는 게 있어. 내가 추첨을 해주는 거에 따라서 또 말씀을 해주시는 게 뭐냐면, 소미니빠야, 너가 거래처를 늘리려면 굽신굽신 아리가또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쉐쉐쉐쉐 이것만 할 게 아니고 할 말을 좀 하고 좀 따져 따져 붙여. 무조건 너가 알겠어요 알겠어요 네네네네네네 하다 보니 너가 대표직에 남는 건 맞아. 잘 안 자는 있지만 더 늘려갈 수 있는 구월달 시월달인데 본인이 할 말을 잘 못하다 보니까 자꾸자꾸만 어, 좀 떨어진다 이렇게도 얘기하고, 그리고 본인이 운이 진작에도 들어왔는데 본인이 잘 잡지를 못했어. 그리고 이 사업은 진작부터 늘려가야 되고 본인이 한 가지 사업으로는 만족이 안 돼서 여러 가지로 붙잡고 가야 되는 것도 맞아. 맞는데 본인이 그놈의 입이 안 떨어져서 미안해서 죄송해서 고마우니까 감사하니까 그런 짓 하지 말라고. 그리고 본인의 운 좀 잘 받고 가라. 소미니빠야. 어? 운은 진작부터 코앞에 진작부터 몇 년 전부터 들어왔건만은 본인이 본인의 행동, 행실로 인해서 다 날라갔으니 다시 한 번 더 운을 찾아서 안아드리는 그런 시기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연결이 돼서 너무 신기한데 어쨌든 소미니빠야 용기 있고 지금 잘하고 있는 거고, 그렇지만 본인이 할 말은 좀 잘했으면 좋겠고, 소미니빠님 외로도 우리 호랑이 뛰신 분들 사고수만 조심합시다. 그게 곧 건강 온기로도 연결이 되니까. 그런데 장사, 영업, 사업 또는 뭐 직업으로 풀고 가시는 분들은 금전이 됐든 어, 어떤 사람들을 만나든 이런 것들은 다 좋아. 좋다 이거야. 이제 목돈이 들어온다, 굴러 들어온다 이런 얘기야. 그렇지만 이거를 어떻게 쓸 건지 어떻게 쓰여 갈 건지를 잘 판가름 잘 지어보시고 잘 선택을 하시는 양력 시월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서야 기회가 찾아 들어왔어요. 드디어 기회 잘 잡으셔서 행실 잘 하셔가지고 관리를 잘 하시는 양력 시월달, 이제부터 시작이래요. 시월달부터 시작이다. 바빠진다. 목돈 들어온다. 그걸로 잘 굴려라. 돈을 잘 굴리자. 이렇게 하다 보면 괜찮고, 사고수는 들어오니까 사고수는 잘 맞고 가자. 이렇게 계속 안 좋죠. 사고수는 잘 맞고 가시는 양력 시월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복만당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반가워요. 아래 댓글란이 있어요. 유튜브 지금 보고 계시는 아래 댓글란에 여러분들이 생년월일 그리고 음력 기준으로 꼭 양력으로 올리지 말고 애매한 살 먹으신 분들 때문에 그래요. 음력 기준 생년월일과 그리고 어디 뭐 본, 본이잖아. 김해김씨, 뭐 무슨 이씨, 무슨 박씨, 뭐 진짜 무슨 권씨 뭐가 있, 있잖아요.
본관하고 해서, 그리고 사연 딱 한 가지. 금전운도 보고 싶고요, 재물운도 보고 싶고요, 연애운도 보고 싶고요, 앞으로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안 해요. 저는 절대로 안 해요. 말 안 듣는 사람 뭐하러 해줘. 그러니까 딱 한 가지만 사연을 적어주시면 제가 어, 추첨을 통해서 그때그때마다 촬영하는 그 당일에 추첨을 바로바로 눈에 확 띄시는 분들을 위주로 오반기 점사를 무료로 간략하게라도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